안녕하세요. 트로트계의 큰 그림 빅피처 윤태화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해요. 제나셀 볼륨 리프트 그래비티에센스. 이게 뭐냐? 바로바로 우리들의 관심, 가슴크림. 음, 제가 이거를 일주일 동안 발라봤는데 제형은 이렇게 묽은 제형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는 자기 전에도 막 발라주지만 무대 올라가기 전에도 살짝 발라줍니다. 왜냐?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좀 탱탱한 단단한 느낌으로 탁 슴부심 있기 위해서. <laughs> 저는 우선은 너무 만족스러워요. 다리 주름을 좀 없애고 촉촉한 느낌을 더 드릴 수 있더라고요. 수분광이 돌면서 그래서 반짝반짝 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. 여러분들도 다가오는 여름 좀 탱탱하고 단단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